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모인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사도신경 같이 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시간입니다. 오늘 찬양은 예수님 경배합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을 바꿔서 함께해요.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성령 충만을 받고서 기도대장 될래요. 성령 충만을 받고서 전도대장 될래요. 성령을 성령은 우리들을 대장으로 대장으로 만들어줘요. 성령 충만을 받고서 봉사대장 될래요. 성령 충만을 받고서 순종대장 될래요. 성령을 성령은 우리들을 대장으로 대장으로 만들어줘요. 대장으로 대장으로 만들어줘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같이 기도할까요? 오늘은 기쁨반 김영숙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영상 앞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 참으로 감사합니다. 어서 속히 이 비대면 시대가 끝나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코로나가 끝나서 우리가 같이 모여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차권사님이 전하시는 말씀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귀한 생명의 말씀이 우리 아이들 심령 심령에 심겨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주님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지혜로 쑥쑥 자랄 수 있도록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많이 기다렸지요? 같이 권사님 불러볼까요? 권사님 나와주세요.
샬롬, 한 주일 동안 잘 지냈죠? 우리 찬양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옵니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어린이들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말씀 속으로 쑥쑥 가볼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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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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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슝 말씀 속으로 달려가 볼까요?
슈 말씀 속으로 슈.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요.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사도행전 16장 14절 말씀. 여기는 빌립보예요. 빌립보에 하나님을 믿는 루디아예요. 옷감 사세요. 루디아는 자주색 옷감을 팔아요. 하나님 사랑해요. 루디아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어요. 어느 날 빌립보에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바울이 왔어요. 바울은 강가에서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거기에 루디아도 있었어요. 한 걸음 한 걸음 바울은 루디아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저 혹시 예수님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바울은 힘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쫑긋쫑긋 루디아는 귀 기울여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루디아의 마음속에 쏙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생겼어요. 두근두근 루디아가 바울에게 말했어요. 저도 예수님을 믿겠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섬기며 살겠어요. 루디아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드디어 빌립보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생겼어요. 예수님의 제자가 된 루디아는 가족들에게 달려갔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제가 오늘 바울이라는 사람을 만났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루디아의 말을 들은 가족들 마음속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생겼어요. 루디아는 시장으로 달려갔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루디아의 말을 들은 사람들 마음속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생겼어요. 루디아는 바울을 집으로 초대했어요. 바울, 맛있는 음식을 드세요. 루디아는 바울에게 음식을 준비해 드렸어요. 루디아는 바울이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어요. 루디아는 사람들을 초대했어요. 여러분, 우리 집으로 오세요. 함께 예배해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사람들을 집으로 초대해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루디아의 섬김으로 사람들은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이렇게 빌립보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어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살았어요. 빌립보의 교회가 생겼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어린이에요. 우리도 루디아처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요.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루디아는 바울을 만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예수님의 어린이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가요. 우리도 루디아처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사랑하며 나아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 루디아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갔어요. 하나님, 우리도 루디아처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